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문병호 전 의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안영근 전 의원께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5일 날 국민의힘 탈당 및 개혁신당 입당 기자회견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저 문병호는 인천 부평갑의 출마 선언, 그리고 안영근 전 의원님은 인천 남동갑 출마 선언, 이렇게 출마 선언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개혁신당이 아직 지역구 출마자가 많진 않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후보들이 출마 선언을 하고 있고 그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어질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부터 출마 선언문을 간단하게 읽겠습니다. 제가 배포해드린 게 있는데 그거는 조금 깁니다만은 저는 오늘 구두상으로는 그 반 이하로 줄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대 총선 부평갑 출마 선언문. 개혁이 승리하는 위대한 역사를 부평에서부터 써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부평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문병호 예비후보입니다. 저는 오늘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인천광역시 부평구 갑 지역의 개혁신당 후보로 출마할 것을 선언합니다. 저의 오랜 꿈은 기득권 양당제를 혁파하고 다당제를 확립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그러한 꿈은 수많은 국민들의 간절한 염원이기도 했습니다. 국민들의 간절한 염원이자 저희 오랜 꿈인 다당제 확립을 저희 정치적 고향인 인천 부평에서부터 이제 단단한 현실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길을 잃었습니다. 국민의 피와 땀과 눈물로 이룩한 민주주의 신화와 산업화의 기적이 수십 년 동안 권력을 독점해온 거대 양당에 의해 무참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개혁이 필요합니다.
과감하고 신속하고 전면적인 개혁 없이는 대한민국이라는 배는 침몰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 개혁을 머뭇거리거나 미뤄서는 안 됩니다. 저는 거대 양당이 제공하는 따뜻하고 편안한 품을 두 번이나 제 스스로 박차고 나왔습니다. 기득권을 편들어 안전하게 금배지를 다느니 국민의 편에서 고난과 시련을 겪는 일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국민의 준엄한 명령을 받들기 위해 이준석 대표를 비롯한 여러 젊고 유능한 동지들과 함께 아직은 힘들고 고단한 개혁신당을 창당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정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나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은 용산 대통령실의 출장소로 전락했습니다. 제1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당대표의 방탄용 사조직으로 변질됐습니다. 국민을 무시하고 능멸하는 거대 양당에 대한 민심의 인내심은 이미 오래전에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부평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평 경제를 책임져온 한국 GM 부평 2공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일자리가 상실됐습니다. 또 부개동과 일신동으로 많은 군부대들이 속속 이전해 오면서 도시개발에 큰 제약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부평 미군 부대의 청사진은 아직도 감감무소식입니다. 이러한 대한민국의 문제, 부평의 문제를 저 문병호가 22대 총선에서 당선돼서 반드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개혁신당에 합류한 저에게는 오직 사명감과 의무감만이 있습니다. 정치를 개혁해야 한다는 사명감과 부평 경제를 살려내야 한다는 의무감입니다. 저 문병호는 제가 정치를 시작한 곳인 부평에서 대한민국의 희망을 그려나가겠습니다. 부평에서 앞으로 계속 나고 자랄 미래 세대를 위한 100년간은 설계도를 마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안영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인천 남동구 갑 선거구에서 출마하고자 합니다. 어쩌다 당선된 대통령을 두 번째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대통령을 뽑으면 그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이미 보았고 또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준비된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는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준석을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갈 지도자로 만들겠습니다. 여당은 어쩌다 대통령의 아바타가 되어 있고 민주당은 심하게 병들었습니다. 22대 총선에서 개혁신당이 제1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양극화 해소를 위해 최고임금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직종과 규모에 따라 최고임금을 최저임금의 30배 이내로 제한하겠습니다. 남북관계가 극단적 혐오와 자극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한반도 리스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평화와 안정을 위한 새로운 시도와 노력이 꼭 필요한 때입니다. 근본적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 윤석열 정권의 탄생의 책임이 누구냐? 그걸 가지고 전에 비서실장을 하던 노영민, 임종석 실장을 그 주범으로 몰고 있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윤석열 정권의 탄생에 최고의 공신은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자신의 허물과 자신의 잘못을 남에게 지금 뒤집어 씌우면서 민주당 내 운동권 세력을 몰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윤석열 정권의 최고의 공신은 이재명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의 대표인 한동훈 대표는 이재명을 고마워해야 되고 업고 댕겨야 합니다. 이상입니다.